아오니님이 직접 내거신 공약입니다. 지켜주세요. 이번 영상 좋아요 만 개가 넘으면 튀동숲 장소들도 모동숲에서 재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만 개가 넘었지 까먹으신 거 아니죠? 공약을 이행해주세요. 사실 이 콘텐츠가 너무 보고 싶기 때문에 처음으로 글 써봅니다. 네, 일 년 전 추억의 놀동숲 장소를 모동숲에다 재현했는데요. 좋아요 만 개가 넘으면 튀동숲 장소들도 만들기로 공약했습니다. 만 개가 넘었으니 이 약속 지금 바로 이행합니다. 발이 두 개 달린 소는 이발소. 나는 그냥 일하는 소. 안녕하시와요. 음모. 아오니 선생입니다. 이 공약을 이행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 이유는 놀동숲 장소를 재현할 때는 대표 콘텐츠가 딱 한정적이었는데 튀동숲에는 콘텐츠가 많아서 선택장애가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업로드되었다는 것은 드디어 선택을 마쳤다는 겁니다. 모동숲에서 튀동숲 장소를 재현하기 위해 해피홈에 왔습니다. 오자마자 충격적인 비주얼의 주민을 목격했는데요. 이름이 왕서방! 외모와 딱 맞네요. 거의 용남이를 처음 봤을 때 느낌이라서 세부 관찰을 해봅니다. 관심 있어서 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주민이나 관찰할 때가 아닙니다. 구독자님과의 약속이 더 중요합니다. 처음으로 만날 추억의 튀동숲 엔피씨는 바로 역무원입니다. 튀동숲을 시작할 때 마을에서 가장 먼저 만나는 엔피씨가 바로 이 역무원입니다. 처음을 시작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 첫 번째 재현 장소로 튀동숲에 기차역을 만들 겁니다. 녀석이 부담스럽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빨리 없어져 줄게요. 기차역이 가로로 긴 스타일이라서 방 가로 길이를 늘리고 환경음에 지하철이 있어서 이걸 디테일로 추가합니다. 나 좀 천재인가? 내부는 가로로 줄무늬가 있는 나무벽으로 돼 있고 실외는 절벽 view입니다. 바닥은 철길로 깔아야 하는데 이 많고 많은 바닥 중에 철길 바닥이 하나 없네요. 도로 먼저 깔아놓고 기찻길 마을 디자인을 찾아 깔아줄 겁니다. 요 녀석을 찾아내는 것도 일입니다. 잘 어울리나 한번 붙여볼까요? 어, 이게 아닌데. 이건 전체를 기찻길로 만드는 멍청한 방법이고 타일 매트로 깔면 일부만 기찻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요즘 저 스스로 동물의 숲 고인물이라고 칭했는데 더 겸손해야 할 것 같네요. 기찻길을 완성했으니 길과 역 내부를 구분할 러그를 골라야 합니다. 이 세 개의 선택지 중에 뭐가 가장 나은 것 같나요? 제 마음대로 할 겁니다. 기찻길과 역 내부 사이를 자세히 보면 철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냥 콘크리트 기둥으로 표현해도 되는데 더 발품 팔아보니 기가 막힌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이걸로 양쪽 구조물을 표현하고 나머지 벽은 기둥으로 막았습니다. 역 양쪽에 창문이 있는데 벽지에 창문이 딸려와서 좋네요. 짐 보관함 먼저 배치하고 기차 시간 안내 게시판 후보군을 고민해봅니다. 사물함도 그렇고 완전 똑같은 가구가 없어서 고통스러웠습니다.
고심이 아니라 고신급이랄까요. 그나마 이 화이트보드 칠판이 역시간을 안내하는 게시판 같아서 이걸로 할게요. 중앙에는 인간이 드나드는 날개를 만들어야 합니다. 너구리 같은 유해 엔피씨가 오면 안 되니까요. 파티션을 이용해서 막아놓고 손님이 올 때는 이렇게 열면 되겠죠. 찰칵 찰칵. 하하, 나 천재인가? 여기 왼쪽 부분은 대기 장소입니다. 비슷한 갈색 의자를 배치하면 전체적인 틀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만 하면 심심하니까 포인트 몇 개 더 넣어줄게요. 시계는 중앙에 못 설치해서 이렇게 벽시계로 달아줬습니다. 마을 깃발은 천장에다 달아주고요. 이렇게 하면 티동숲의 기차역 완성입니다. 제 티동숲 마을 이름이 니네 마을이라서 별장 이름도 니네역으로 해줄게요. 완성 끼끼! 티원아이오 동물의 숲 대표 콘텐츠라고 하면 갑돌이네의 남섬이 압도적 일 등입니다. 마침 곧 모동숲에도 갑돌이 가족이 복귀하니까 남섬 재현하기 딱 좋은 시기네요. 남섬에 입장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이어지는 동선입니다. 새로 반전해서 꾸며볼게요. 방은 십 크기도 괜찮을 것 같지만 팔로 먼저 꾸며보고 부족하면 늘립시다. 밖으로 나가면 바다니까 환경음 틀어주고요. 리조트 휴양지 느낌이라 벽은 대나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쟁이 해주고 바닥도 비슷하게 깝니다. 기차역 재현은 비슷한 가구가 없어 화가 많이 났는데 남섬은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갑순이 녀석의 데스크를 고르는데 마음에 드는 후보가 이만큼이나 되네요. 아니, 얘네는 왜 거리두기를 하는 거야? 죄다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아서 겨우 하나의 선택지만 남았습니다. 낮은 카운터라도 잘 어울려서 다행입니다. 근처에 보관함이랑 장식품을 두는데 드디어 티동숲과 연결되는 똑같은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사진과 똑같은 보틀십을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거의 무주식 대박났을 때 기분이었습니다. 오른쪽은 할머니 귀녀의 자리입니다. 대나무 의자를 배치해서 물건 판매대를 먼저 만듭니다. 대나무 의자, 대나무 의자, 소나무보다 커요. 왼쪽 아래에는 미니게임 대기 장소가 있죠. 지금은 통신이 사라져서 나 혼자만 이용해야 하는 슬픈 공간입니다. 의자 네 개를 혼자 쓴다니 완전 럭키온이잖아. 마지막 오른쪽 끄트머리에는 갑돌이의 딸 꼬미의 아지트를 만들어줄게요. 유저의 돈을 뜯어먹기 위한 에이티엠기까지 배치하면 틀이 만들어집니다. 대기의자 사이에 사이드 테이블이 있다는 걸 뒤늦게 봐서 수습하고요. 원래는 천장 가구가 없지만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모동숲의 색깔을 살짝 넣어봅니다. 여기는 모동숲이니까요. 이렇게 하면 갑돌이네 남섬 리조트 끝입니다. 여러분은 갑돌이가 얼마나 가족을 사랑하는지 아시나요? 별장이 완성되니 가족이 모두 모였습니다. 완성품만 잠깐 보고 나가겠거니 했는데 끝까지 남아있더라고요. 갑돌이는 인성에 조금 문제가 있지만 가족을 참 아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동숲에서 모인 걸 보니 행복해 보이기도 하고요. 다른 별장과 다르게 저장된 이름도 갑돌 패밀리라고 뜨네요. 갑돌이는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두 개만 재현하면 섭섭하니까 마지막 하나 더 만들어 봅시다. 티동숲에서 여우리가 새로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여우리의 캠핑카를 꾸며볼 건데 별장이 이미 만들어져 있네요. 게으른 코디네이터 덕분에 내부는 비어있어 다행입니다. 기차역, 남섬, 캠핑카의 공통점은 놀동숲과 모동숲에는 없는 티동숲만의 장소라는 겁니다. 티동숲 하면 기차역, 남섬, 캠핑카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셋을 정한 겁니다. 네, 이걸 생각하는데 일 년이 걸렸습니다. 야광벽 스티커 아이템으로 분위기를 다지고 폭신한 의자로 운전석 부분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여우리의 캠핑카 내부 구조 사진을 보고 최대한 비슷한 가구를 꺼내서 배치합니다. 캠핑카는 구조가 작고 여우리 가구도 비슷한 게 많아서 꾸미는데 오랜 시간이 들지는 않네요. 이렇게 하면 여우리의 캠핑카까지 꾸미기 끝입니다. 똥또로도로도로로로로로로로로 뚜벅 뚜벅. 안녕하세요. 여기가 당신이 살 니네 마을입니다. 우기기. 마을 이름이 요상하네요. 캬, 여기가 너구리 없는 남섬이라는 곳인가? 안녕하세요. 여기서 판매하는 물건을 사주면 좋겠는데 돈 벌어서 여기다 쓰래. 여기 엔피씨는 죄다 너구리랑 똑같네. 캠핑을 온 주민은 자본주의가 아닐 거야. 안녕하세요. 캠핑카에 있는 가구는 고향 티켓으로 살 수 있답니다. 아니 그냥 훔쳐가면 안 되나요? 여기 사장 나오라 그래. 네, 오늘은 이렇게 모동숲에서 티동숲 장소를 재현해봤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과 약속한 공약을 지켰네요. 오늘은 좋아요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 공약 이행이 많이 늦었으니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아노, 다음에 또 봐요. 웃기끼.